Today, I am officially declaring a national emergency. Two very big words.
대유행에 접어든 해외로부터의 유입을 막아야 할 형편입니다.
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소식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미국과 그리고 그에 따른 한국에 대한 후폭풍, 그리고 유럽이 새로운 그 코로나 진원지로 떠오르고 있다는 소식까지 한꺼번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워싱턴 디씨에서는 오늘 결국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 검사를 받지 않겠다, 나는 건강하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 오늘 상황이 좀 역전됐습니다. 그 상황 보고 오시겠습니다.
But I can tell you, well,
Doctors have said you might have it even if you don't have symptoms. Are you being selfish by not getting tested and potentially exposing?
well, I didn't say I wasn't going to be tested.
Are you going to be?
Uh, most likely, yeah, most likely.
When do you think that'll happen?
Not for that reason, but because I think I will do it anyway.
자, 오 교수님.
네.
그러니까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칠십 대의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어, 미국이 안전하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였는지 그 검사를 받지 않겠다고 해왔었거든요.
네.
결국은 이제 기자가 selfish 이기적이다라는 얘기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결국은.
맞습니다. 사실 뭐 미국이 안전하다 이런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사실 검사를 안 해보는 것도 뭐 그분들의 특징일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상황이 워낙 위중해졌죠. 어, 환자가 급증하고 있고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고 이런 와중에 본인도 증상이 있었으면서 또는 확진자이 접촉이 있었죠.
접촉이 있을 수 있어서. 예.
그래서 그 접촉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검사를 받지 않고 있는 것은 또 다른 위험을 키울 수 있다, 또는 국민들한테 주는 메시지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뜻에서 아마도 이제 검사를 받기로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검사를 받아서 뭐 아니다라고 나오기를 기대하죠.
예. 자, 트럼프 대통령 오늘 기자회견 장소에서 여러 가지 해프닝이 좀 있었는데 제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사업가와 함께 악수를 하는 장면인데 악수가 하는 장면이 좀 이렇게 요즘에 악수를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이 팔꿈치 악수로 많이 대체를 하는데 그 장면이 사진으로 포착이 됐는데 제가 준, 준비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의 어, 진단회사 이제 사장, 부사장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트럼프 대통령이 악수를 권하니까 그 악수에 대해서 본인은 멀쩡하게 예, 이렇게 빼면서 그리고 팔꿈치를 대는 이 악수로 대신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여튼 그 장면 굉장히 미국에서는 이례적인 장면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가 부러웠다고 하는데, 자, 정명진 기자.
네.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그 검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빨리빨리 검사를 하고, 그래서 확진자가 늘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미국에서 또 그 확진자 검사를 도입하기로 했다면서요.
네. 예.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그 드라이브스루 이 정책에 대해서 어, 굉장히 진단이 빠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적극 도입을 하겠다고 합니다.
예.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 드라이브스루를 도입을 하면서 그러니까 어, 차량이 와서 검사, 검사를 하게 되면서 그 검사 시간이 한 세 배 정도 줄었습니다.
삼분의 일로 줄었다는 말이죠.
네, 삼분의 일로 줄었죠.
네.
그래서 원래는 확진자가 와서 검사를 하게 되면은 그 곳을 다 소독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소독을 안 해도 되는 이런, 어, 장점 때문에 한 십 분 정도밖에 소요가 되지 않습니다.
예. 사실 드라이브 스루는 미국에서 햄버거 가게에서 많이 하는 그런 건데, 어, 우리나라가 혁신적으로 그거를 이 바이러스 검사에 도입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또 유럽에서도 그 드라이브 스루 검사를 본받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저 드라이브 스루를 하기가 좀 곤란한 게 장소가 그렇게 넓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이 드라이브 스루 하는 것이 굉장히 괴로운데 미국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런 검사를 도입하는 것은 굉장히 효과적이고 빠른 검사를 할 수 있어서 좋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네, 워낙 지금 이 미국에서도 확진자 수가 이천이백 명을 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굉장히 이 상황을 엄중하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가 이 미국이 기침을 하면 전 세계가 뭐 독감을 앓는다, 아니면 폐렴을 앓는다는 얘기까지 있을 정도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 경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주식시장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저 그래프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건 이제 대공황 때입니다. 막 오래된 얘기입니다. 천구백이십사 년에 그 다우지수가 삼백팔십 일, 지금은 워낙 뭐 이만 대를, 만 대를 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그때와 비교하는 건 좀 산술적으로 무리가 있을지라도, 자, 준비를 해보면 이 삼백팔십 일이던 다우지수가 회복을 해서 다시 이 비슷한 시점까지 올라오는데 무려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의 이 세계 경기 위기가 장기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정철진 평론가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laughs> 네. 지금 화면 속에 나오고 있는 것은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삼십구 년, 그 Great Depression이라고 하죠. 미국의 세, 대공황, 세계 대공황 때를 얘기하고 있는데 아마도 저런 화면들이 언급이 되는 것이 하락폭이 너무 단기간 크게 나왔기 때문에 뭐 저런 것도 나오고 있는데요.
예.
코로나십구가 뭐 저런 흐름까지 나오게 되려면 정말로 마치 불치병처럼 이게 일 년, 이 년 이상 계속돼야 되고 그 기간 동안 펀더멘털이 차례대로 깨져야 되는 뭐 그 정도까지 우리가 가정해 봐야 될 것이기 때문에 어, 좀 지금 대공황의 화면을 좀 우리가 비추는 것은 좀 과하지 않나 이렇게.
예. 네. 너무 오래됐다.
네.
그렇다면 천구백팔십칠 년 당시에 블랙 먼데이와 그다음 이천팔 년 당시 글로벌 금융 위기 때는 회복하는데 어느 정도 걸렸습니까?
네. 팔십칠 년의 블랙 먼데이는 실은 뭐 하루에 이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했지만 왜 빠졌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이유가 없습니다.
예. 아.
회복할 때까지는 한 이 년 정도가 걸렸었고요.
예.
우리에게 좀 익숙한 실제적으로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천팔 년 말 글로벌 금융위기.
예.
시작은 미국 부동산 붕괴로 시작이 됐지만 그게 파생상품하고 연계돼서 금융위기로 나가게 됐거든요.
예.
근데 지금 코로나십구가 조금 달랐던 게 당시 이천팔 년, 이천구 년을 돌아보면 주식시장, 금융시장은 붕괴가 됐지만 실물은 좀 버텼습니다.
예.
그래서 실물이 막 무너지려고 하는 순간에 우리가 양적 완화, 그러니까 돈을 막 찍어내가지고 급박하게 메워서 이걸 성공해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끌어올린 그런 양상이 된 거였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계 금융위기 당시에도 한 사, 오 년 정도 주가 회복이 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코로나십구가 과연 어느와 과거의 어느 때와 비슷한가? 실은 거의 초유의 문제이긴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과연 금융위기랑 비교를 해야 될지, 뭐 사스랑 비교해야 될지 실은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핵심적인 것은 이게 전염병으로 인한 폭락, 경제 악재이기 때문에 결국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떤 실마리, 치료제에 대한 실마리 혹은 확진세의 감소 이런 것들이 큰 바닥을 말해주는 어떤 신호들이 아닐까 봅니다.
예. 미국이 이렇게 위기를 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달러 값은 또 올라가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믿을 건 미국이라는 얘기로 봐야 될까요?
그렇죠. 이게 기축통화의 힘 이렇게 봐야 될 텐데요. 이건 비슷한 예가 이천팔 년 말 세계 금융위기 때도 똑같이 겪었습니다.
예.
그때 금융위기가 왜 일어났느냐? 미국 부동산이 붕괴됐거든요.
음.
그럼 당연히 미국에서의 문제니까 미국의 통화인 달러 값은 떨어져야 되는데 그때 원달러 환율이 뭐 장외, 역외에서 천육백 원 정도까지 가는 뭐 그 정도의 모습들이 나왔었거든요.
떨어져야 정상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 위기가 오고 뭐 미국에서 지금 확산세가 커지는 미국장 대폭락이 왔지만 오히려 원달러 환율이 지금 급등하고 있어서 천이백십팔 원까지 지금 뭐 지난 주말에 올라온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야, 근데 달러와 함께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금이 있지 않습니까?
네.
금값도 보통은 이렇게 위기가 오면 올라가기 마련인데 또 사람들이 사 모으기도 하고요.
네.
근데 다 금값은 왜 떨어지는 걸까요?
그렇죠. 여기에서 의문도 많이 생기고 질문도 많이 받게 되는데 이번에 주식의 폭락을 보면 이 단기간, 불과 한 일주일, 열흘 만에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이십팔 퍼센트가 폭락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큰 손들, 헤지펀드 같은 경우는 주식만 포트폴리오에 담지 않습니다. 뭐 채권도 담고 금도 담고 여러 개가 담는데 주식이 폭락하니까 일종의 마진콜, 고객들이 막 돈 내놔라 돈 내놔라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그중에 연초 이후 가장 수익이 많이 났던 포트폴리오가 실은 금이었거든요.
아, 팔아서 처분해서 현금화를 시키는 거군요.
금을 빨리 팔아가지고 이제 이게 되돌려주는, 예, 현금 마련하는 그런 것 때문에 실은 금도 거의 한 칠 퍼센트 이상 가까이 하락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군요. 자, 미국 증시가 물론 어젯밤에는 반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월요일 날 어떻게 개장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증시는 더 많이 빠지고 있어서 걱정이 됩니다. 일부 증시 전문가들은 지금 천칠백 정도인데 천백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걱정스러운 전망을 내놓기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청와대에서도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만회할 것인가, 어, 여기에 대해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청와대 대변인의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은 메르스 사스와는 비교가 안 되는 비상경제 시국이라며 문 대통령은 정부는 과거에 하지 않았던 대책을, 전례 없는 대책을 최선을 다해 만들어내야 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전례 없는 그 대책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지자체에서 재난소득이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이제 과연 이게 여러 지자체로 이제 확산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재난소득 어떻게 이 극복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걸로 보십니까?
재난 기본소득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기본이라는 그 자체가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준다. 뭐, 그, 그, 기본이라는 말 자체가 어떻게 보면 선별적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다 준다는 이야기지만, 일단 전주시에서 하지만 전주시는 지금 그, 그 소득 오십 분, 오십 퍼센트 이하 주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예, 오만 명 정도를 아마 대상으로 해서 오십만 정도 주는 걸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와 관련해서 지금 뭐 그 이 이재명 지사가 지금 그 재난 기본소득을 좀 하, 주자 뭐 이야기도 했고, 예, 경, 또 예, 김경수도 경남도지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사람당 백만 원 주자는 이야기까지 하고 있잖아요.
예, 오만 명 정도 됩니다. 예, 뭐 많이 했죠. 김경수 경남지사도. 예,
자, 어쨌든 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기획재정부와 지금 청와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조금 소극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대통령께서 이번 사태를 경제 비상시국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그 긴급 그 청와대 모임에서 전례 없는 사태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지금 관료들이 기존의 대책 갖고는 안 된다. 좀 더, 좀 더 창의적인 발상을 하라는 아주 과감한 조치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재난 기본소득제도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비슷한 유형의 형태가 되지 않을까. 당장 지금 추경이 한 십일조 정도로 지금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만 당장 추경도 한 육조 정도를 더 하는 쪽으로 지금 이 이야기가 지금 모아지고 있다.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 문제는 이 추경과 관련해서 지금 당장 국회에서 통과 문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야당이 얼마만큼 동의를 할 것이냐. 문제는 또 더 나아가서 야당의 동의는 자체는 결국 국민들의 공감을 얻는 부분인데 결국 그 재난 기본소득과 같은 그런 과감한 조치는 과연 국민들이 얼마만큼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이, 그쪽으로 접근할 수 있느냐에 아마 달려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정청실 평론가.
네.
그렇다면 사람들에게 물론 어, 진주, 어, 전주시가 도입한 것은 체크카드 형식으로 지급을 하고 오십만 원을 담아줘서 전주 안에서 삼 개월 안에 써야 된다. 그래야지 돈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정말 그 좀 극복이 되고, 어, 가을에 사람들이 돈을, 여름에 돈을 좀 쓰면서 경기가 살아나는데 도움이 좀 될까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겁니다. 분명히. 이게 원래 현금으로 준다면 실은 그걸 안 쓰고 저축할 가능성이, 그러니까 일종의 짧은 유동성의 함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기한을 정하는 체크카드 형식이고 거기에 바운더리, 전주라는 하나의 바운더리까지 둔다면 지역 경제에는 이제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제 전주는 저런 것을 이제 택하게 됐었고요.
저축하게 되죠.
지금 전 세계 흐름으로 봤어도 만에 하나 코로나십구의 충격이 좀 더 지속된다면 아마 뭐 우리뿐만이 아니라 미국, 유럽도 이 현금성 자산의 직접 지원을 꽤 많이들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예.
이게 워낙 충격이 좀 크기 때문에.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증시 문제, 그다음에 그 재난소득 문제도 다뤄봤는데 요즘에 또 하나 걱정인 게 부동산을 많이들 구입을 하, 하셨기 때문에 국민들이 부동산 값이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뭐 특정 지역의 예입니다만 조사를 좀 해봤더니 지난해 십이월에 이십일억에 거래되던 아파트, 강남의 한 아파트가 십육억, 또, 또 다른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한 오억 가까이가 빠지면서 과거 아이엠에프 때 어, 강남의 아파트 값이 폭락, 거의 절반 가까이 폭락하면서 오히려 돈이 있는 사람들이 그 아파트를 매입함으로써 큰 이익을 얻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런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아직은 좀 신중하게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저 두 사례를 이제 봤는데 일단은 우리가 어떤 금융위기나 경제위기로 부동산이 폭락한 가장 최근 케이스는 역시 이천팔 년 말 세계 금융위기를 봐야 되겠고요. 당시를 돌아보면 한 일, 이 년 내에 이천구 년까지 이십 퍼센트가 먼저 빠집니다. 그리고 한 이천십일 년 말까지 최종 평균 삼십삼 퍼센트가 빠지는 그런 모양새가 나왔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부동산이 저렇게 순간적으로 폭락하려면 신용경색 같은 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언제 부동산이 막 빠지냐?
아,
집을 들고 있는 집주인들이 더 싸게 더 싸게 급매물을 막 던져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체결된 한 다섯 건 정도를 보면 아마 집주인들에게 어떤 문제가 좀 생겼던 것 같아요. 이제 뭐 회사라든가 어떤 기업 차원에서. 그래서 이제 급매물이 나온 것 같은데 저런 어떤 급매의 폭락이 쭉 전체 확산이 되려면 전반적으로 한국 경제의 신용경색, 막 돈이 부족하고 뭐 그런 현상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예. 금리가 막 비싸고요. 이런, 이런 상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지금 이제 한국은행은 금리를 더 낮춘다고 하고 아직까지도 시중에 이 단기 유동성이 천조 원, 뭐 천백조 원 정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지금 현재 부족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요번 코로나가 저런 부동산 폭락까지 이어지려면은 아예 펀더멘탈이 깨져서 그러면 안 되겠지만 뭐 회사가 문을 닫는 뭐 이 정도까지로 이어지는 그 순간이지 않을까 바라보고 있고 지금 체결된 몇 건들은 아마도 좀 이제 특별한 급매물들의 물량이 아닐까 이렇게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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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동산 가격이 좀 떨어졌으면 하는 거는 뭐 국민들의 바람이겠습니다만 급격한 추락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한 국민들의 큰 충격은 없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국과 한국 소식을 전해봤, 전해드렸고요. 유럽 소식으로 넘어가 볼 텐데 어, 제가 세계 지도를 준비해봤습니다. 유럽에 보면요. 중국은 뭐 팔만 명을 넘었고요. 그 대신에 확산세는 좀 주춤한 상황입니다. 대신에 이탈리아 만 칠천 명을 넘었고 사망자가 천이백 명을 넘었습니다. 스페인, 프랑스, 독일 등등도 유럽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오 교수님.
네.
특히 이탈리아가, 이탈리아는 사실 중국의 유입을 막았던 나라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위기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거리상으로 봤을 때도 이탈리아 꽤 멀리 떨어져 있는데 왜 이렇게 감염자가 많이 늘어난 걸까요?
우선 이제 몇 가지 요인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우선 이탈리아의 북부 쪽에는 이미 중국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이미 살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돼 있고, 그래서 중국과의 교류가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아, 예.
두 번째로는 이탈리아 국민들의 습성이죠. 이분들은 굉장히 그 사교적인 모임을 많이 갖고, 그 다음에 신체 접촉을 굉장히 자주 하는 그런 형태의 아, 모양새를 같이 유지하기 때문에 이 사회적인 거리두기가 잘 유지되지 않는 곳입니다.
예.
뿐만 아니라 뭐 봉쇄하겠다 이랬던 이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못 움직이게 하고 있는데 이런, 어, 어떤 이 계획이 사전 유출돼서 이미 북부 사람이 많이 움직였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도 또 있고요.
예.
또 기저질환이 있는 노인들이 워낙 많아서 이 노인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이런 취약한 뿐만 아니라 사망자가 많아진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고 또 돼 있습니다.
예.
또 타임지가 하나 또 밝힌 것 중에 하나는 이 대기오염과 사망자와의 관계가 상당히 높다고 돼 있는데, 이 세계적으로 대기오염이 심한 백 개국 중에 스물네 개 도시가 이탈리아에 있다라고 이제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아, 예.
그렇대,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영향이 줄 수 있는데, 마지막으로 큰 것은 공공의료가 지금 잘 유지되고 있지 못하다. 왜냐하면 투자가 상당히 적어서 공공의료가 잘 되지 않고 있고, 또 의사들의 처우가 좋지 않아서 상당수가 많이 외국으로 나가 있다라는 그런 이제 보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의료적인 접근이 쉽지 않다 보니까 환자도 많고 사망자도 많은 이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렇군요. 자, 우리나라 이탈리아 생각하면 콜로세움의 나라, 또 축구의 나라로 많이 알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확산세로 인해서 나라가 혼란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유럽을 전염병의 진원지로 지목했는데요. 그 얘기 들어보시겠습니다.
Europe has now become the epicenter of the pandemic, with more reported cases and deaths than the rest of the world combined.
네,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프랑스도 비상이 열렸습니다. 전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 휴교령을 무기한으로 하고 있고요. 어, 거기에다가 최근에 한국 축구 선수가 프랑스 리그에 뛰고 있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전해주시죠.
네, 이제 프랑스 이 부 리그 트루아에서 뛰고 있는 석현준 선수 소식입니다. 예, 일단은 뭐 팩트를 전해드리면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판명이 났고요.
예.
어, 프랑스 내에서 축구 선수로는 처음으로 최초 감염 사례로 전해졌고, 한국 전체 축구 선수 중에서도 처음이 된 이제 그런 사례가 됐는데요.
예.
문제는 이제 석현준 선수가 어떻게 감염됐는지는 아직까지 좀 확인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예, 한국에 들어온 적은 없다는 걸로 봐서는 프랑스에서 감염된 것이 아닌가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지역사회 감염으로 추측되지만 거기까지는 아직 공식적인 확인은 되고 있지는 않지만 또 이게 이제 약간 좀 상징적으로 의미가 되고 있어서 자칫 이제 아시아 혹은 아시아계 선수들 전체에게 좀 악영향 뭐 그런 게 미치지 않을까 그런 것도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예. 석현준 선수는 과거에 손흥민 선수 정도의 실력을 가진 아주 실력파 선수로 알려지면서 국가대표, 청소년 국가대표도 지내고 굉장히 발군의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리그까지 진출을 했는데 갑작스러운 악재를 만나게 됐고요. 어, 조금 전에 제가 손흥민 선수 얘기했습니다만 손흥민 선수도 우리나라에서 그 수술을 받고 가서 미국에, 어, 영국에서 자가격리를 받는데 지금 저 화면은 인터뷰를 이제 스카이 스포츠와 하다가 잠깐 기침하는 장면이었는데 그 기침하는 장면을 가지고 일부 네티즌들이 외국, 해외, 외국에 있는 외, 그 누리꾼들이 합성 영상을 만들어서 저렇게 막 한국 선수, 손흥민 선수 앞에다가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있는 사진이 패러디가 되기도 했었어요.
네. 네. 네, 하고 아까 인터뷰 옆에 있는 게 벨바인 선수인데 뭐 그 뭐 트위터나 이런 거 보면은 그 선수가 불쌍하다, 뭐 그 선수도 걸렸네 이런 비아냥적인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예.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 뭐 오피셜로 전해드리면 우리나라에서 수술을 받고 치료를 받고 영국으로 갔고요. 영국으로 도착하자마자 이 주간의 자가격리를 이렇게 돌입을 했습니다.
예.
그 기간 동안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게 판명이 나서 지금 이제 토트넘의 공식 발표는 십육 일 날 어, 토트넘 훈련 자체에 이제 복귀를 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실질적으로 복귀를 하고 곧 손흥민 선수가 뛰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요. 손흥민 선수는 지금 뭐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는 일단은 뭐 완전히 좀 팀에서도 문제 없이 훈련을 뛸 수 있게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우리나라 프로 스포츠 선수로는 처음으로 석현준 선수가 감염 소식을 전해왔는데 잘 건강, 건강한 또 운동선수니까 잘 쉬고 몸 관리 잘하면 금세 완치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요. 해외에서도 이런 거 가지고 차별을 한다거나 혐오스러운 그런 쪽으로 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